제 테스노트가 있습니다, 관장님. 테스노트가 있는데 당신도 있어요. 그 유대경 씨 이번에 파, 파퀴아오랑 복싱 시합 한다고 주접 떠는 거 아는데 당신이 운동신경이 좋은 건 맞는데 그러다 뒤져요, 진짜로. 제가 디케이랑 싸우면은 우리 성명준 씨 대사지만 반으로 접어버릴 자신이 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성명준입니다. 어, 지금은 저는 신촌을 가고 있습니다. 신촌을 왜 가냐? 위 감독님이랑 엄태웅과 저랑 이 새 식사를 하려기로 해가지고 가는데, 감독님네 집에 가는데 또 빈손으로 갈 수 없잖아요. 또 제가 또 손이 좀 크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소고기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고기. 어, 어, 이 고기는 뭐 친한 형님이 하시는 건데, 음, 제가 이제 시합 전에도 그렇고 이제 항상 제가 운동하면서 많이 먹었던 고기입니다. 어, 이게 남자는 소고기를 먹어야 좀 힘을 쓸 수 있잖아요. 그리고 소를 먹는 사람이 목소리도 좀 크고 좀 시원시원하니 그런 사람들이 많아. <laughs> 감독님이 이제 돼지고기 젓갈에다 해가지고 그 십 인분 정도 준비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감독님이랑 이제 엄태웅과 셋이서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좀 비하인드 스토리지. 어, 태웅 이제 만났습니다, 여러분. 태웅아, 좀 들어주라.
아, 아유,
야, 문이 자꾸 닫는, 넌 날 싫어하는 거야. 너 일부러 닫는 거지.
아니,
형님 허벅지가 하는.
이제는 능수능란해졌어.
네.
이제 능수능란. 아, 왼발을 못 디디니까 이게 참 힘들더라고.
아, 왜 피해자 코스프레 하세요?
<laughs> 어디로 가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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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저,
예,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laughs> 감독님 좀 위에 계시다. 가자, 가자, 가자. 아니, 감독님네 옥상에 기가 막히게 돼 있다고 하더라고.
네. 아, 진짜요? 어,
어, 감독 약간 근데 위, 너, 너 술 먹을 거야? 나는 감독님 마시라고 했지만 난 안 먹지만 넌 마셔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저는 떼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뭐 성명준의 재활방송인가요?
아, 먼저 올라가세요.
네, 잠시만요. 이게 지금 여기
감독님이 날 여기를 왜 부르셨지? 기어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우와!
예, 안녕하십니까. 격투기 핫 이슈 가장 빨리 달려가는 격투레카 이승배 감독입니다. 아, 오늘 또 장안의 이슈 엄태웅, 성명준 모셔서 어, 고독한 채식가 방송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예. 네.
아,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성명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엄태웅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예.
고기부터 올릴까?
<laughs> 배가 너무 고픕니다, 형님.
요거는 어저께 내가 염장 처리한 거야. 그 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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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돼지.
와.
아주 수분기가 아주.
와. 암돼지는 진짜 제대로 어디 불판까지.
아, 그럼.
와, 이게 레트로 완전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 이런 감성을 너무 좋아해요, 진짜로.
진짜 이렇게 먹고 싶어도 사실 먹을 수가 없잖아, 쉽게. 야, 근데 우리 감독님이랑 했으니까 많이 친해 보인다?
그러니까요, 이게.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진짜.
아까 우리 사이 안 좋았는데. <laughs>
요거는 이제 갈치젓 가지고, 아,
아!
가시죠.
죽어주고 갈치젓. 요거는 이제 달윈이라고 달달하고 이 바닐라 향 나는 위스키인데 너는 안 마시잖아.
아,
아, 저는 못 마셔.
그래서 너는 내가 그 제로 콜라 제로 콜라 이거 했고, 태웅이는 우리가 악연으로 시작됐지만 <laughs> 좋은 인연 만들고 싶어서 일부러 준비했어 내가.
아, 야. 전 제로밖에 안 먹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아,
만수무강하십시오, 감독님.
아, 육십 깎네, 진짜.
요즘 따라야 됩니까?
아, 몰라. 원래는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손 들어 내 아기.
예.
너네들은 생활하는 데서 배워서 그래.
아, 예.
원래 그냥 외국 애들은 이렇게 따라.
아,
근데 감, 감독님 제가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저는 전직 건달이 아닙니다.
아, 이렇게. 음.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근데 건달처럼 보여, 근데.
야, 어, 내가,
아니, 많은 분들 오해하시는데 저 건달 아닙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 그거를 이거 오늘 서치하다 알았어. 아, 얘 건달 아니었네?
저는 단 한 번도 생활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해해서 미안해.
아니,
아니, 감독님, 건달보다 더합니다, 근데 사람이. <laughs>
아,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초대해 감사합니다. 야.
아, 스트레스가 쫙 풀린다, 야.
야, 야, 야.
<laughs> 이런 감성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아, 갈젓에다 위스키 넣으면 얼마나 맛있냐, 아냐? 죽는다, 이거.
와.
이 샷 딱 넣는다.
야, 이거 원래 소주로 하는데 이거 위스키면 이빠이 비싼 건데, 이거.
어, 이빠이. 태용이는 수- 담배는 피니?
저 담배는 안 핍니다.
일부러 이것도 하나 준비했어.
제가 화장실에 있습니다. 아.
나 얘는 담배 안 피고.
전자담배입니까?
아니, 아니.
와, 씨.
와, 아, 이거 봤습니다, 최근에.
어, 저는, 저는 비흡연자여가지고
감독님 채널에서.
아, 이따 한번 해봐, 그래.
태어나서 담배를 펴본 적이 없는데요.
아, 진짜로?
예.
야, 이 겉담배로 하는 거야, 이거.
저, 저 한번 냄새 맡아보겠습니다. 와, 신기하다.
일부러 내가 너 대접하려고 산 건데.
오, 신기하다, 이거.
이게 그 집게도 이거 하나씩, 우리 집은 무조건 집게로, 집게로 먹어.
아, 저 젓가락 없어서 뭐로 먹어야 되나 했는데 이거였습니까?
아,
어, 집게야, 집게, 우리는.
아, 씨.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근데 이거 또 따, 다음에 또 해도 됩니까?
아, 여자애들 한 두 명만 넣고. 노가리를 좀 치, 치, 치는 맛이라도 갖자. 야, 이야.
위!
어? 그 위 말고 위!
위! 위!
<laughs> 이 위는 같다, 이제. 이 위다.
어, 아, 그런 발언 자제해주세요. 위대한 왜 그래요?
예.
누가 자꾸 막 위대한이랑 막 하래 그랬는데 우리는 페름 매치는 안 한다.
<laughs> 같은 위씨다.
가족끼리,
<laughs>
위씨도 하나 아닙니까?
가족끼리 싸우는 거 아니야. 어, 나 하나밖에 없어.
아,
야, 성씨도 하나야.
그렇지.
성현준이 나랑 가족이야. <laughs> 진짜야?
엄씨도 하나예요.
없지도 않아요?
예.
좋아.
감독님 한번 드십시오. 먼저 드셔야 됩니다.
너네 먼저 먹어.
예. 아, 아주 먼저.
아, 그래도 감독님, 예.
찬물도 위아래가 있는데 먼저 드셔야죠.
야, 나 매일 먹어.
유교 국가에서 저희가.
그러지, 유교국가, 유교국가.
술만 안 합니다, 감독님?
나 먹고 생각하고.
아,
아니, 안 와. 얘야.
와.
어설픈 소고기는 못 덤벼.
분위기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세상에서 먹은 고기 중에 제일 맛있어.
근데 둘이 좀 그래도 날쓴 게 좀 사라져서 좋다, 야.
전 땀 흘리고 나서부터는 사실 잊었습니다, 형. <laughs> 더 쓰면은 인생 잘못됐다니까.
태웅이 주려고 이거 하나 준비했는데 태웅이가 또 이미지랑 다르게 건달도 아니고 담배 미안해. 아, 나는, 나, 나는 오해했어.
생긴 거랑 다르게.
아, 예.
와.
저도 샤.
아, 숯불로 그냥 씨가. 와.
아, 너무 좋다.
와, 저 담배 끊은 지 십 년 됐는데 한 번 빨아보셨네, 진짜.
내가 담배 끊었다가 얘 들어오고 다시 폈어.
와.
태웅아, 너는 격투기가 뭐라고 생각하냐?
나 자신과 할 수 있는 삶의 전쟁? 격투기는 제가 진짜 좋아하고 하는 이유가 남자들만의 그런 뜨거운 로망이 있지 않습니까? 심장을 뜨겁게 해주는,
강함, 강함을 표출할 수 있는.
예, 최고의 표현? 저는 근데 좀 궁금한 게 선수로서 생활을 하시다가 지금 지도자로서의 길을 걷고 계시지 않습니까?
음, 음.
근데 이 지도자로서의 이 최고의 목표, 마지막 최종 목표가 있습니까?
아, 일단 여러 가지가 있어. 처음에는 그쪽에 되게 꽂혔던 것 같아. 유에프씨. 어, 서울대 가야지. 한국 사람이니까.
아.
어, 유에프씨는 선수 데리고 간 적은 딱 한 번밖에 없어. 나도 그렇긴 하지만 지금은 그런 식으로 애들을 끊으면 안 된다는 생각을 확실히 갖고 있어. 물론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서 서울대를 가려고 노력을 해야 돼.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지방대 가는 친구들을 족밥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생각을 해서 걔네들 인생을 걸고 있는 거거든.
아,
그렇게 하나하나를 의미를 부여하면서 즐거움을 찾으면서 가고 있지. 걔네들을 시합 안에서 진짜 자유인이 돼서 최고의 퍼포먼스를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이제 내 그 격투기 하는 그 낙이야.
감독님 그때 했던 말씀 중에 그 말씀이 되게 떠올라. 너넨 다 소우주라고.
음, 맞아요.
너네 하나하나는 다 작은 우주니까 되게 그런 게 사실 감독인 것 같아. 그냥.
유튜브 뽕이 많이 취했네 내가.
<laughs> 아니다.
너 격투기는 누구한테 배웠니?
저 같은 경우는 원래는 이제 경기도 안양에서 동네 그냥 체육관에서 이제 킥복싱을 하다가 복싱이 좋아서 잘하는 사람을 찾아다녔어요.
음.
전국에 난다긴다 하는 복싱 선수들 만나면서 스파링 돌아보고.
명준아, 얘, 얘가 복싱 only skill로만 보면 지금 막 체력이 없어서 이렇게 못 넣어서 그렇지 길이랑 그 리듬과 요거는 상당한 수준에 있어.
어, 그죠.
완전 족밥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엠엠에이 하는 애들 치고는 되게 잘한다고 생각을 해야 돼. 근데 이제 밸런스가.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잘하는 선수분들 찾아다니면서 스파링하고 그 영상 찍어서 제가 맨날 보고 제 모습을 보고, 아, 이 정도가 됐을 때, 아, 되게 내가 치는 모습이 이쁘구나, 자세가 괜찮구나, 그렇게 저는 운동을 했거든요.
음. 피드백을 혼자서 했네?
예, 그리고 이제 weaving ducking 같은 것도 솔직히 정식으로 막 이렇게 자세를 뭐 무릎을 굽혀라 막 그렇게 배운 적은 없고, 인간 샌드백 있지 않습니까?
그냥 느낌.
돈 받고 맞아주는 거.
어, 어.
그거 이제 컨텐츠로 하면서 그거 하니까 이게 회피력 이런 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리듬감이 좋아. 춤도, 춤도 잘 춰?
예.
<laughs> 마지막 춤춘 건 언제야?
예?
<laughs> 마지막 춤춘 거는.
어, 최근에 클럽 가서 <laughs> 예.
어, 그래? 명준아, 너는 춤 못 추지?
저 잘 춥니다.
어, 잘 춰, 너도?
저 유연합니다.
야, 나도야. <laughs> 어그로의 뜻은 어, 뭐야? 너애가, 네가 원하는 그건 뭐야?
한국의 제이크 폴이 되는 게 꿈이죠.
Yo, man, 제이크 폴?
야.
저 있고.
그 사람이 그거 아니야? 메이웨더랑 막 싸우고 그랬던 사람?
예.
음.
걔 그 사람도 악당이야?
아니, 약간 빌런 느낌이 살짝 있긴 있어요.
네, 빌런이죠.
아, 그 사람 빌런이야?
있지만 엄청난 이슈를 끌고 자기가 뱉은 말을 증명하는 노력을 통해서 증명해내는 새끼 때문에 존나 멋있는 거지.
예. 예.
뱃살 좀,
제이크 엄으로 가자, 그럼 니는.
<laughs>
제이크 엄.
야, 뱃살 좀 빼.
뱀면서
우와.
파절인데 요거, 요것이 약간 익혀 먹으면 맛있어.
와. 그걸 왜 지금 주십니까?
어, 그 깜빡.
와.
<laughs>
와, 아니, 격투기 선수도 한 분씩 모셔가지고 여기서 이것만 해도 제가 봤을 때
했어요.
그러니까요.
컨텐츠 대박인데.
이제 하려고.
일 회 게스트로 김태인 어떠십니까?
마이크 김태희 좋지.
어? 오, 좋습니다.
아, 나는 이제 명, 근데 걔 하려고 그랬지.
현만 형은 이제 인수랑 시합하기 일주일 전.
일주일 전.
아,
아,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일주일 후.
어, 공신으로 시켜야 돼.
예. <laughs>
사업가예요.
잘해.
<laughs> 예.
아니, 빨라, 판단이.
아, 감독도 격투기 레카 아니십니까? 자, 인수는 제가 데려오겠습니다.
어, 넌 진짜 빨라.
예. 격투기 시합 끝나고 인수랑 현만 형을 초대해서 여기서 같이.
아, 예, 앞에.
야. 전 좀 뒤에 앉아있고.
그러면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할 거야?
이제 좀 못 만드는 컨텐츠도 하고 해서 좀 저를 증명하는 컨텐츠를 많이 하고 싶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좀 더 뭐 어그로를 잘 끌어서 뭐 선한 영향력은 좀 힘들겠지만 빌런으로서의 나중에 제가 뭐 진짜 프로복싱이나 뭐 이런 거 도전해서 뭐 랭커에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뭐 아니면 격투기 선수분들이랑 뭐 시합을 해가지고 좀 격투기계에 좋은 바람을 또 일으킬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음.
너 홍영희 선수랑 해서 그거 졌던 거로 좀 만회해봐.
아, 근데 영기 형이 이제
좀 해서.
그리고 지금 눈앞에 지금 바로 유우성이랑 뭐 지금 하잖아.
노장이시.
그건 왜 그러는 거야, 유우성한테? 도대체.
먼저 언급을 하셨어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유우성 선수 뭐 악감정 없는데 저를 많이 무시하시더라고요.
아니, 홍영이한테 그렇게 했으니까 무시하지.
이제 그거는 할 말이 없어요. 저, 저는, 저 인정이 빨라요.
아니, 존나 빠른 인정 뭐야.
저는 인정 너무 빨라요. 예.
나한테는 왜 그랬어, 그러면?
아니, 먹고 살라고 노력했대잖아.
말했잖아요. 그냥 형 엄태웅 피해자라고.
그러니까.
어.
딴 건 다 괜찮은데, 진짜 길거리 막복싱은 그거, 아, 씨.
아, 그거는 근데 제가 제 약속을 드리는 건데 이제 그런 일은 없을 겁니다. 저 또한 현타가 많이 옵니다.
대본 있으십니까?
아, 대본이 원래 있었는데 까먹었어. 태영아, 너는 이제 격투기가 독학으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냐?
격투기는 봐주는 사람이 없고 지도해주는 사람이 없는 이상은 절대 독학할 수 없는 스포츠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예.
어, 약간 무술가들이 그런 걸 많이 생각, 얘기하잖아.
예.
독학을 해서 자기가 어떤 일정 경지에 올랐다고 외치면서 어떤 유튜브 상에서 활동하는 그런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아까 태웅이가 욕했는데.
예.
누군지 알지?
욕 뒤지게 했는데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그 족가는 소리 그만하시고요. 예. 그거 디케이유라고 저, 저 제, 제 테스노트가 있습니다, 관장님.
그분 성함이 뭐죠? 아,
테스노트가 있는데 당신도 있어요. 그 유대경 씨 이번에 파키, 파퀴아오랑 복싱 시합 한다고 주접 떠는 거 아는데 당신이 운동신경이 좋은 건 맞는데 그러다 뒤져요, 진짜로. 제가 디케이유랑 싸우면은 우리 성명준 씨 대사지만 반으로 접어버릴 자신이 있기 때문에 당신 그러다 뒤...
아, 너 넘기는 건 못하잖아.
아니, 아니, 형한테 배우면 되지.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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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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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맞잖아. 어, 당신 그러다 뒤져요. 그만 그 시스테마 주접 떠시고요.
다음 억울해?
제가 말했잖아요.
그분도 많이 힘들겠다, 씨.
저 인생의 어그로라니까요.
너 파퀴아오의 경기 때 찾아가는 거 아니지?
찾아가죠, 저는. 자, 여러분들 엄태웅 파퀴아오 브이에스 디케이유 시합 티켓 후원해 주실 분 찾습니다.
그리고 내가 처음으로 엄청 응원한다.
예. 아, 제가 인정하는 독학러는 한 명밖에 없습니다.
와.
저는 독학러는 최배달 선생님 빼고는 인정을 안 하는데.
그러니까 격투기는 독하기 어려운 게 이게 이미 어느 순간 학문처럼 완전히 깊이 파고들었어, 애들이.
그 돈도 되고 밥도 먹고 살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어떻게 자습해서 아냐고.
네, 맞습니다.
그건 불가능한 거거든.
아, 진짜 거짓말하고 그냥 황인수, 김태인이랑 싸, 싸워보라고 시키면은 한 일 분 아니 삼십 초 만에 그냥 턱 돌아가갖고 그냥 침
일 분, 일 분 컷, 일 분 컷.
아니, 근데 내가 진짜 당사자로서 말씀을
질질 흘리면서 죽을 것 같은데.
야, 너,
드리면 사실 어렸을 때 싸움 잘했던 사람 중에 격투 선수 하는 사람 없어요. 왜냐고? 질까봐 두려워서. 그게 팩트거든요. 호랑이는 절대 자기 영역을 벗어나지, 벗어나야 하지 않아.
아,
그 영역 속에 있어야 자기가 왕 같거든.
아.
다른 영역을 넘어가면은 다른 호랑이랑 싸워야 될 것 같거든.
그래서 영역을 벗어나 보신 기분이 어때요? <laughs>
<laughs> 벗어나보니까 나도 두려웠지. 사실 처음에는 두려웠고, 하지만 나는 피하진 않았어. 왜냐면은 해보고 싶었거든.
근데 얘는 그건 있더라고. 자기 영역을 벗어나는 그 두려움이 상당한데도 과감하게 또 뛰어드는 이렇게 많아도. 어.
예, 이런, 진짜 이런 게 진짜 많잖아요. 굳이 내가 나서지 않아도 가만히 있으면은, 내가 인수 찾아갈 때 처음에 뭐라 했는지 알아, 형들이 다?
뭐라고요?
야, 네가 여기 찾아가서 괜히 다 잃을 게 너무 많다. 가지 마라. 너 인사 죽는다. 근데 형은 이랬어. 사실 나도 걱정은 했지. 왜냐면 배우진 않았으니까 복싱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하지만 그냥 간 거야. 무턱대고. 근데 가고 나서 이제 사실 생각이 깊어졌어. <laughs> 댓글 보고.
아.
<laughs> 하여튼 결과적으로는 뭐 길거리에서 길고 날아봤자 시합장 올라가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중요한 건 팩트는 뭐냐면 체력이 안 돼.
맞아요. 아, 근데 싸움권이 맞아요.
너 그 눈빛이라 너도 바로 봤을 거 아니야.
명준이 형. 예.
씨발라 하면서 막 들어가는 거.
아우, 이거 할 때.
개 씨발 새끼 한 대 쳐봐 이 개새끼야 막 이렇게. 이게 장난이 아니지.
이, 이제서 말하는데 감독님 똑똑하신 것 같아요.
근데 나 진짜
카프킥을 난 진짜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냥
감독님 삼 주 내내 야 이건 절대 영상 올리면 안 돼.
영상 씨발 절대 올리면 안 된다고.
네, 맞아요.
제가 막 거제 박경이랑도 스파링하고 했는데 유도에 대한 그런 대응을, 그러니까 클린치가 위, 유도는 위로 들어오지 않습니까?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거에 대한 대비를 하고 어떻게 카운터 치고 하는데 시작하자마자 카프킥을 해봤는데 이게 뭔가 <laughs> 이게 아 진짜
아, 내가 얘 봤는데 얘가 잘 치더라고. 그래서 몇 번 시켜봤는데, 오, 씨, 이거다. 이게 이제 합이 맞아야 되는데, 이거 수행해낼 수 있는 능력이 얘가 있었던 거야.
아 그래 카프킥 연습하고 복싱 스파링 영상 올린 거 나 진짜 이해가 안 와.
아니, 야.
잠깐만, 이거 솔직히 예, 그 이거 이제 감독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원래 그게 격투기야. 이게 뱀이 아니라 격투기가 원래 이렇게 하는 거라고.
솔직히 그거 페이크형 맞습니까?
어. 당연하지.
역시.
페이크 형이지.
아,
Of course, man.
감독님은 우리 영상 찍을 때도 중요 부위 영상이 나오면 야 이건 쓰지 마 라고 항상 얘기하지.
네.
근데 또 이렇게 페이크 영상이라는 걸 사람들이 알지만 진짜로 내보내는 게 또 있기 때문에 이게 어려운 거야, 격투기가 원래.
예.
헷갈리게 만드는 게.
어.
정치를 잘하시네요, 감독님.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laughs> 아, 그래.
감독님이 괜히 명장이 아니지 사실.